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 민신태.
조득신입니다.
득신 씨는 하루에 양치 몇 번 하십니까?
저는 그 어릴 때 삼삼삼 법칙 있잖아요.
그죠. 옛날 강요했죠.
그 뭐 하루 세 번, 삼 분씩 음식 먹고 삼 분 안에 뭐 이런 거, 이런 법칙이 있었는데 음식 먹고 삼 분 안에는 좀 어려웠던 거, 어려운 것 같고 뭐 사, 하루 세 번, 세 번, 삼 분, 세 번씩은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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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네.
네.
아, 저도 아마 비슷합니다. 저도 새마을 운동 <laughs> 시기 이제 그때를 어린 시절을 보내가지고요. 비슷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지금 뜬금없이 방송 틀자마자 양치질 얘기에서 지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오늘은 칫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진로 방송에서 웬 칫솔 이야기냐 <laughs> 들어보시면 이게 왜 또 관련이 있는지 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스페이스 노아에 계시는 한태정 매니저님을 모셨는데요. 스페이스 노아에서 공간 사업뿐만 아니라 칫솔을 만들다고 합니다. 어떤 칫솔이냐고요? 지금부터 스페이스 노아 한태정 매니저님을 통해서 어떤 칫솔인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한태정입니다.
어떻게 양치질 하셨습니까?
아침에 하고 다닙니다. 꼭.
아, 예.
아.
<laughs>
저녁도 하시고요.
그럼요. 제가 칫솔을 파는데.
아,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스페이스 노아는 공간 사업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많은 어, 학생들이나 그리고 벤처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생각이 필요하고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공간을 공유해드리고 거기서 이제 약간 어, 그런 부분의 사업을 한다고
예.
네네.
말씀드렸는데요. 대뜸 칫솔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왜일까요?
칫솔을 그러니까 어떻게 왜 만들게 되시는 건지요?
아마 지난 방송을 들으셨다면
음.
네.
아실 텐데 제가 스페이스 노아를 들어오게 된 계기의 첫 계기는 국제개발 이슈였거든요.
음. 힌트가 일 부에 다 있습니다.
예.
네.
<laughs>
들어보셔야만 이해 가능합니다. <laughs>
예, 뭐 저는 서울대 교과서만 공부했어요. 이게 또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아, 그럼요.
네네.
순서를 밟아야 이해가 잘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 팀이 모인 것도 국제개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모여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특히 저희 대표님이 처음 시작을 하신 거니까 저희 대표님이 치과 의사세요.
음.
음,
그리고 치과 의사 중에서도 예방치의학, 치의학 뭐
음, 네네.
음,
이런 걸 하셨어요.
네네.
음,
네.
그래서 구강 예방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하신 분이고, 그분이 이제 아프리카 쪽에 의료봉사를 많이 다니다가 그런 쪽에 있는 분들이 치아가 없는, 뭐 미얀마 기준으로 하면 어, 십이 세 이상 청소년이 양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청소년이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통계 자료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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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열에 네 명이네요.
예, 양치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살면서.
어. 굉장히 많네요.
예, 그러니까 구강 상태가, 치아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을 거잖아요.
어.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런 얘기 들으면 정말 그 나눔이 어디까지가 나눔인지에 대해서도
음.
음,
정말 얘기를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음.
그쵸, 그쵸.
같아요.
고민해 볼 만한 포인트죠.
네네.
네.
네네.
아, 얘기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좋은 일 하시는 <laughs> 분인 것 같다는
아, 돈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생각이 드는데, 개발도상국 중에서도 또 개발도상국 빈곤층의 치아 건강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듣고 싶거든요, 지금.
음.
어떤가요?
빈곤층이라고 하는 거는 비오피라고 보통 부르는데
네. 네네.
음.
그 경제적 하위계층이라고 불러야 되나?
네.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음.
음.
좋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여섯 명은 치아가 없다라는 세계, 전 세계 통계 기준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육십오 세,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 중에 육십오 세 이상 중에 열 명 중
열 명 중 여섯 분은 치아를 한 개도 가지고 계시지 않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치아가 없다라는 게 그냥 먹는데 불편하고 틀니 끼면 되지 뭐 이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비오피 지역이기 때문에 소득 수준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틀니를 가질 수가 없고, 또한 그래서 틀니가 없어서 치아가 없는 상태로 상-, 생활하게 되면 치아 때문에 유지되고 있는 얼굴 형태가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 얼굴이 틀어지게 되고, 그러면 사회생활이 어려워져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인생
네. 네. 음. 네. 네.
음.
자체가 되게 조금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럼 그, 그분들에게 그러니까 칫솔을 드리고 싶은 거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분들이 살 수 있는 가격의 칫솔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 예전에 봤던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명문, 굉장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인데 명문 구단으로 이제 이적을 하려고 메디컬 테스트를 받잖아요.
음.
거기서 문제가 됐던 게 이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빨이 심장이랑 연관이 돼 있대요.
음.
어.
그러니까 뭐 치과, 치아가 모든 건강과 연관이 돼 있어서 단순한, 단순하게 뭐 입, 뭐 씹는 게 어렵다 이 정도가 아니라 몸이 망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씹는 도구가 아닌.
그 보니까.
음.
네.
조금만
네네.
네네.
정정하고 하면 이빨은 동물의 이빨이 이빨이고요. 사람은 이나 치아라고 합니다.
아, 제, 제 이빨이라 했나요?
아. <laughs>
뭔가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아, 치아.
치아입니다. 치아.
아, 그렇구나.
네. 그 프로젝트 노아 대표님께서 치과 의사라고 하셨는데 그 닥터 노아도 하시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거기서 인간적 진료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 어떤 개념인지 좀 듣고 싶, 싶습니다.
음.
네.
약간 저희 회사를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왜냐면 계속 스페이스 노아라고 했다가
음.
네.
프로젝트 노아라고 설명을 드려가지고,
음.
음.
저희는 프로젝트 노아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거기에 스페이스 노아라는 사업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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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 사업을 하나 하고 있고, 닥터 노아 칫솔이라는 칫솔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네.
닥터 노아 치과는 저희 대표님이 치과 의사라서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예, 그리고 닥터노아 치과에서 하고 있는 인간중심적 진료, 인간중심 진료.
음.
음, 예를 들면 되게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저희 누나가 오른쪽 아래인가? 누나 미안해.
<laughs> 어.
한 네 개가 없어요. <laughs> 다 임플란트.
음.
근데 보통 네 개를 임플란트를 따라락 하면 네 개를 철로 이렇게 묶어놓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가 아파서 치과를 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썩어서 네 개를 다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칠백인가 팔백을 달래요.
음, 음, 음.
네 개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물어 물어 몇 달이 건너서 그땐 여기서 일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는 치과 의사한테 물어봤더니 칠만 원에 해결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임플란트를 새로 하더라도 네 개가 아니라 하나만 잘라서 하나만 해도 되고,
어.
음, 음, 음.
근데 그 하나도 충치가 있는 건 맞는데 그 충치가 점점 커져서 문제가 되는 충치인지 아닌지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지 치료할 필요가 없다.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희는 이런 그걸 뭐라 그러죠?
아.
과잉
어, 과잉
네.
진료 이런 게 없는 치과를 만들고 싶은 거죠.
진료.
아.
그리고 저희가 가족 주치라는 걸 또 하고
음.
네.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사실 저희가 칫솔을 파는 것도 똑같은 건데
음, 음,
네.
음.
양치만 잘해도 예방이, 저희 대표님이 예방 전공이기 때문에
음, 음,
네네.
예방만 잘하면 치과를 올 일이 사실 없어요.
음.
음.
양치만 잘하면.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서 일 년에 한 번씩만 치과를 와서 한번 정기검진식으로 검진만 받으면 치아에 대해서 평생 큰 문제가 없이 갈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리고 미백 같은 거.
음.
미백 같은 게 사실 치아를 깎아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치과 의사는 아니라 조금 틀릴 수는
음.
네네.
있습니다.
네.
<laughs> 치아를 깎아내기 때문에 미백은 되지만 건강상에 얘는 좋은 건
음.
음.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는 건강상에 좋지 않은 거면
네.
음.
하지 않기를 하지 마시라라고 많이 권하는
음.
음, 음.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송 들으시면서 이게 이제 진로랑 어떤 부분에서 연관이 되냐면 지금 칫솔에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칫솔을 가지고 <coughs> 남을 돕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되게 저도 이제 방송을 준비하면서 되게 신기했는데요.
그쵸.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재밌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청소년 여러분들 중에 뭐 핸드폰을 좋아한다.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속된 말로 꽂힌다고 하죠.
예.
어떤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에 꽂힌 친구도 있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어떤 친구는 안경, 뭐 커피 이렇게 꽂힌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얘는 왜 공부 안 하고 이런 걸 하지 하는데 그 주변에 스페이스 노아 같이 그 주변에 어떤 사람을 만느냐 만나냐에 따라서도 그게 사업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그게 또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한, 그러니까 해외를 돕는 어떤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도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런 얘기를 나눠보려고 저 스페이스 노아의 한태정 매니저님을 모시, 모셨습니다. 그러면 그 제가 좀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칫솔로 그들을 돕겠다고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뭐 지금 뭐 계속 말씀으로 돈을 번다고 하신다고 <laughs>
예, 예. 음. 아, 예.
네네.
하시는데, 예, 예.
겸사겸사.
<laughs>
정말 칫솔질만 잘해도 된다고 믿으시는지요?
예, 저는 믿고 있고요.
음. 음.
그냥 간단하게 비오피, 비오피라고 부르는 거는 어,
음.
네.
흔히 생각하는 아프리카 개발도상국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통계 자료로 말씀을 드리면 정확한 통계는 아닐 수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약간 미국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게 자료들이 좀 더 많아서
음.
네네.
말씀을 드리면 미국에도 빈곤층은 존재하고 있어요.
의료 문제가 심각하죠.
저희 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네.
음.
근데 충치율과 소득 수준을 비교해보면 소득 수준이 떨어질수록 충치율이 되게 높아져요.
음. 음.
음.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관련 기사들을 찾아보면 뭐 미국이라는 잘 산다라는 나라에도 비오피 지역은 칫솔을 한 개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네. 음.
그들에겐 충치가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음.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스페이스 노아, 그러니까 프로젝트 노아죠.
네.
이거는 프로젝트 노아에서는 칫솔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나누고, 네, 그렇습니다.
예예. 팔 겁니다.
최근에 이, 이 일로 해서 이제 큰 상도 하나 아니 두 개 받으셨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상이었죠?
예. 저희가 이천십오 소셜벤처 경영대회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하는 <laughs>
어. 아.
음,
그래서 대상을 글로벌 부분에 대해서 대상을 탔고요.
예.
그리고 코이카라고 어, 아실
음,
네.
거겠죠? 코이카라는 곳에서 개발벤처상, 특별상 명목으로 개발벤처상 하나 타고 이렇게 두 개를 탔다고 자랑 좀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칫솔로, 칫솔로 상을 지금 두 개나 받았습니다.
예예.
아, 어떻게 경연대회에 나가시게 되셨나요?
경영대에 나가게 된 거는 저희가 창업하는 모델이 칫솔이고 약간 사회적 미션이 있는
음,
네.
사회적 기업의 형태이다 보니
음, 음,
네네.
이제 일을 함에 있어서는 단순히 창업이란 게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관련된 네트워크도 많이 필요하고 인포메이션도 많이 필요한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대회를 통해서 수상해서 물론 상금도 있고 하지만 그곳을 통해서 또 새로운 다른 관련 분야의 다른 팀들이 다 나오니까 그런 팀들을 알게 되고 그런 팀들은 이제 글로벌 부분에서 같은 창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거나 가지고 있는 게 서로 도움될 게 되게 많은 거죠.
음, 음,
서로
음,
고민하는 지점들이
도와주고, 그쵸.
음,
비슷하니까. 네.
돕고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진짜 핵심으로 중요한 거죠.
음,
그런 대회 출전해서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네. 음.
그러면 이제 거기 나가려면 지금처럼 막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건가요? 소셜벤처 경연대 준비는 좀 힘든가요? 나간 적이 없어서?
아, 나가는 건 그냥 나가면 되고요. <laughs> 물론
<laughs>
등록은 쉬우나 여, 쉬우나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그렇죠. <laughs>
네.
아.
내면 등록은 되니까.
아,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소셜벤처 대회 같은 경우에는 뭐 고등학생들도 나오는 분, 부분이 계시나요?
예. 예, 예, 있습니다.
어, 어.
총 제가 다른 부분 정확하게 명칭은 기억 안 나는데 네 가지 부분이 있고 그 부분에 저희는 글로벌 부분을 나간 거고
네. 네네네. 네.
음,
아이디어 부분이 있고 뭐 창업 부분인가가 있고 청소년 아이디어 부분,
음. 아.
부문이 따로 아예 있군요.
예, 이게 따로 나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그쪽에 나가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 칫솔이라고 하는 게 정말 우리도 쓰고 다 쓰는 건데 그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가 이 칫솔이 입혀지느냐, 그리고 이 칫솔이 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네.
우리가 쓰는 이 공, 솔직히 이 중력과 공기의 중요성은 <laughs> 아무리 가-, 정말 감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처럼 우리가 지금 뭐 마시고 있는 커피라든지 우리가 뭐 쓰고 있는 칫솔, 우리가 쓰고 있는 뭐 안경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별건 아닌데 이런 게 또 다른 사람에게는 필요하다는 거. 이게 또 창업의 아이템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대상을 받는 수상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건 정말 세상은 정말 참 넓고 할 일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가지가지 하죠.
네네.
어, 그렇게 준비한 게 대나무 칫솔이잖아요.
예, 맞아요.
왜 대나무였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약간 대나무를 찾게 된 거는 조금 우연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개발도상국들 많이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그냥 나무가 엄청 많았어요.
네네.
음.
대나무가 그냥 나무 자체다.
그냥 나무가. 그래서 아이씨, 그럼 저 나무로 칫솔을 만들면
어, 예.
스토리가 음, 음.
예, value chain이라고 지역 경제를 살린다는 거죠.
네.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원자재를 지역에서 나서 지역에서 만들어서 지역에다
네.
음, 음,
공급하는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네네.
음, 음.
그래서 나무라는 소재에 포커스를 맞췄던 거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무 소재를 막 찾기 시작을 했죠. 어떤 나무 소재가 가장 좋을까?
음, 음,
처음에 뭐 폐목재도 생각을 했는데 입에 넣으니까 조금 그렇고 일반 목재들도 많이 생각을 했는데 수분 문제가 있어서 어렵고, 근데 대나무라는 거는 수분을 오래 머금지를 않아요.
네.
음.
대나무는 머금지 않고 갖고 있다 다 그냥 밖으로 발산시켜, 그쵸, 말려버리거든요.
음. 말려버리는구나. 음. 음.
그래서 대나무 소재가 칫솔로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하나가 있고, 제가 우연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아직 우연이 안 나와서
음. 음.
네.
<laughs> 제가 우연찮게 그 헝거맵이란 게 있어요. 월드 푸드 프로그램 뭐 이런 데에서 만든 건데,
헝거맵. 네. 네네.
그러니까 빈곤, 빈곤층에 관한 헝거
예, 전체 세계 지도에서 빈곤 지역들을 쭉
네. 네네네.
지도로 나타내.
지도로 나타낸 것과 저희가 대나무 하기로 해서 대나무에 대해서 전 세계
음, 음. 준비한 것과.
네, 네.
생상, 생장 분포도를 우연히 비슷한
어.
네.
것 같아서 합쳐봤는데 거의 일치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대나무가 나는 지역은 가난하다라고 하는 결론은 아니지만,
음. 그러니까 확, 네.
그렇게보단 그 지역에 대나무가 많다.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선순환 value chain을 위해서 대나무를 또
네. 그렇죠.
네.
선택한 게 또 두 번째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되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단순히 구강 문제도 있지만 일자리 문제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궁극적으로 돈을 벌어야 그 사람들이 삶의 영위가 가능하니까.
네네.
음,
근데 예전에는 저희도 생각해보면 소쿠리 만들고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이제 플라스틱 제품이 대체되면서 플라스틱은
네.
서
어, 제가 석유 쪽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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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쵸.
화학물이죠. 예.
화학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가 더 싸고 편하게 사용하게 되지만 결국은 거기에 의해서 지불하는 비용은 지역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다 글로 가게 되는,
음, 음, 음.
외국 외국으로 넘어가는.
예, 외국 자본인 거죠, 사실.
네. 네네.
음.
그래서 그들이 소비하지만 이게 value chain이
네.
음.
연결되지 않는 그런
음.
음.
부분에서 지역에서 나는 소재에 포커스를 맞췄던 거죠.
음, 그럼 아까 뭐 칫솔도 이렇게 좋은 일에 쓰고 저희가 구강 문제가 그냥 뭐 저 같은 경우 아 치과는 비싼 곳 이렇게까지만 생각했는데 이게 또 월드와이드하게 또 글로벌하게 보니까 굉장히
네. 네.
아,
큰 문제고 그거에 대해서 또 해결을 하신다고 굉장히 몇 분이 뭐 겨우 몇 분이 모이신 거잖아요. 그죠?
그쵸. 현재 저희 칫솔에 달려들고 있는 사람은 한 여섯 명 정도
음.
어, 그러니까.
달려들고 있고요. 근데 그 여섯 명이 스페이스 노아랑 몇 가지 사업을 같이 운영하고 있지만, 예.
그러니까요. 겨우 여섯 명이 사십억의 이, 이 구강 문제를 걱정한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그릇이 큰 것 같습니다. 아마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도 이렇게 그릇이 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국제개발, 그러니까 뭐 유엔을 꿈꾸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한국보다는 외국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어떤 아픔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민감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스페이스 노아에 와서 저 대나무 칫솔 국제개발에 대해서 이제 이런 친구들이 와서 스페이스 노아에서 좀 질문을 하면 스페이스 노아에서 뵙게 되면 일 대일로 답변을 해주실 건가요?
예, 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뭐 얼마든지 제가 특별하게 급한 일만 없다면 전
음.
네.
그런 대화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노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분들도 만나게도 해주시죠. 만약에 가까이 있다면.
저희가 가능한 부분이라면
음, 음, 음.
네네.
뭐 어느 분을 만나고 싶어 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할 수
네.
음.
있다면 뭐 저희는 적극 장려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스페이스 공간에서 진로 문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 내가 꾸는 꿈이 없는 것도 참 문제인데 꿈이 있는데 누굴 만나야 될지 모를 땐 진짜 황당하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뭐 사연 같은 걸 봤습니다만 그걸 보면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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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네네.
라고 이제 어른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걸 누가 해주냐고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청소년들도 헷갈려하고 그래서 다들 좀
좀 어렵죠.
네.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프로젝트 노아, 칫솔 사업과 공간 사업을 같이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계획은 어떠신가요?
예, 예. 참 쉽지 않은데요.
<laughs>
<laughs> 저희는 일단은 지금은 칫솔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그래서
음.
네.
내년 일월 출시 잘 적어두세요.
<laughs>
<laughs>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국내에도 공장을 하나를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음.
음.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또 국내 공장을 지어봐야 이런 개발도상국에도 공장을 지을 수 있으니까
음.
그쵸.
음.
그래서 저희 자체 공장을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페이스 노아도 파이팅 넘치게
음.
야, 야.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 하시는 게 지금 사장님은 치과 선생님이시고, 그리고 지금 같이 일하시는 매니저님도 그냥 공간 사업 하셨는데 칫솔 사업을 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로라는 것도 자기가 꿈꾸는 것만 가는 게 아니, 그러니까 꿈꾸는 거를 어떤 경험에서 가는 게 아니라 꿈꾸는 걸 바로 경험할 수도 있는, 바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아, 맞아요.
마지막으로 혹시 저희 방송을 듣는 학부모님들하고 청소년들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약간 저희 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얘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 대표님이 치과 의사인데 칫솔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고, 저는 기계공학을 전공했으나 공간 매니저를 하면서 칫솔 팀에서 저는 재무 쪽을 또 담당하고 있어요.
네네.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은 영국에서 기생충을 전공하셔가지고 석사까지 나와서 저희 쪽에서 칫솔을 만들고 계십니다.
네네. 네. 꽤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팟캐스트 쪽에서 경쟁자일 거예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편이거든요.
음.
그리고 누구나 전공을 살렸다고 하기 되게 어려운.
하지만 좀 이렇게 또 할
음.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수도 없고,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직업을 선택하고 진로를 선택하실 때 내가 전공을 이제 수능 보고서 전공을 선택할 때 그 전공이라서 꼭 그 전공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전공에서 배운 사고하는 방식과 생각하는 방식으로 다른 데 가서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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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 포인트에서 진로를 정할 때 나는 기, 제가 기계공학이니까 난 기계공학이니까 대기업 뭐 공대생 공돌이가 돼야 돼, 이것만 생각하지 않고 좀 넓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생각하면 또 길이 열리던가요?
하니까 되더라고요. <laughs>
에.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어떤 직업을 갖고 싶어가 아니라 어떤 걸 하- 행동을 하고 싶어, 어떤
음, 그쵸.
예, 맞아요.
걸 만들고 싶어로 접근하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그 뭐 어떤 직업을 갖고 싶어에 대한 대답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맞아요.
그냥 지금 순간 하고 싶은 거를 해보면 그
맞아요. 네네.
음, 음,
다음 다음 다음이 보이고 그게 결국 직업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 한태정 매니저님 말씀처럼 좀 많은 분들이 꿈과 직업이 아니라 꿈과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것이 미래의 어떤 모습으로 단정 지어지지 않는 것, 그리고 내가 생각한 꿈을 향해 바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부에서 한태정 매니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지금 프로젝트 노아라고 불리죠. 그런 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만들고 있는 저렴한 대나무 칫솔로 전 세계, 국내가 아닙니다.
아, 그럼요.
글로벌한 비전을 갖고 계시죠. 글로벌한 비전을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분들의 치아 건강 문제가 많이 해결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어, 그 칫솔이 개발도상국 빈곤층의 생계를 유지하는 아주 좋은 방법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그게 건강뿐만 아니라 거기서도 선순환돼서 거기에 나오는 대나무로 거기 경제도 돕는,
네. 일자리도 만,
네.
만들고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시는데 겨우 여섯 분이지만 이런 큰 꿈을 꾸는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련하고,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만큼은 식사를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양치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까지 진로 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